안녕하세요. 어머님, 아버님들. 오늘도 닥터 며느리 선생님 모시고 건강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여름철에 입맛 없을 때 이렇게 쌈으로 즐겨 드시는 것 중에 호박잎 있잖아요. 오늘은 바로 이 호박잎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그거 참 구수하고 부드러운 맛이 일품이죠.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근데 이 호박잎이요, 그냥 맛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 몸에 참 유익한 그런 성분들이 아주 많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호박잎의 좋은 점들, 그리고 또 어떻게 드시면 더 좋을지, 네, 그런 거 알려드릴게요.
네, 좋습니다. 그럼 가장 먼저 호박잎이 어디에 그렇게 좋다는 건가요? 좀 알려주시죠.
음, 우선은 눈 건강에 도움이 많이 돼요. 호박잎에는 그 눈에 좋은 영양소, 특히 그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거든요. 이게 우리 몸 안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이렇게 바뀌면서요. 눈의 피로를 좀 덜어주고 또 눈이 침침해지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아, 루테인 성분도 좀 들어있고요.
아, 눈에 좋군요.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눈이 예전 같지 않다 하실 때 잘 챙겨 드시면 참 좋겠네요. 뭐 다른 좋은 점은 없을까요?
그럼요. 뼈 건강에도 이걸 빼놓을 수가 없죠. 그 늙은 호박도 물론 좋지만 호박잎에는요, 칼슘이 늙은 호박보다 무려 육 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. 그리고 비타민 K도 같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칼슘이 우리 뼈에 잘 붙어있도록 도와주니까요. 어, 뼈 튼튼하게 관리하는데 참 좋겠죠.
와, 늙은 호박보다 칼슘이 육 배나요? 이야, 이건 정말 놀라운데요. 그럼 뼈 말고 다른 데는요? 뭐 예를 들면 혈압 같은 거요. 어르신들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.
네, 맞아요. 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베타카로틴 성분 있잖아요. 그게 혈관 속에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좀 줄 수 있고요. 또 칼륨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속에 쌓인 그 짠 기운, 그러니까 나트륨을 몸 밖으로 내보내줘서 혈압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에도 좋고요.
아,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군요. 정말 뭐 하나 버릴 게 없는 잎이네요.
그렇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우리 몸의 노화를 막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항산화 성분들도 아주 다양하게 들어있어요. 뭐 베타카로틴도 그렇고 비타민 C 같은 것들이죠. 이런 성분들 덕분에 면역력을 높이고 또 피로를 푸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피부 건강에도 물론 좋습니다. 그리고 아주 기초적인 그 실험실 연구 수준이긴 하지만요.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그런 보고도 있었습니다.
이야, 정말 잎사귀 하나에 좋은 게 아주 꽉 차 있네요. 그럼 이렇게 좋은 호박잎, 어떻게 손질해서 먹는 게 제일 좋을까요?
그 줄기 껍질 벗기는 게 저는 좀 번거롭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그게 손질이 조금 필요하긴 해요. 호박잎 줄기 끝부분을 살짝 톡 꺾어서요. 겉에 있는 질긴 껍질을 쭉 잡아당겨서 벗겨내야 훨씬 부드럽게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잎에 뭐 잔털이라든지 이물질 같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식초를 약간 푼 물에 잠깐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살살 흔들어서 씻어주면 더 깨끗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아, 껍질 벗기고 식초물에 헹구는 거, 네, 기억해 줘야겠습니다. 보통은 쪄서 쌈으로 많이들 드시잖아요. 어떻게 찌는 게 가장 맛있을까요?
네, 그 찜통에 물이 팔팔 끓여서 김이 확 오르면요. 그때 씻은 호박잎을 넣고 음, 딱 오 분 정도만 살짝 쪄주시는 게 좋아요. 너무 오래 찌면 이게 흐물흐물해져서 맛이 좀 덜하거든요. 살짝 쪄낸 그 호박잎에 밥이랑 강된장 딱 올려서 싸 먹으면 어우, 정말 맛있죠. 아, 근데 호박잎만 먹으면 단백질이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요. 강된장이나 아니면 고등어, 꽁치 같은 생선조림이랑 같이 드시면 영양균형도 아주 잘 맞습니다.
아, 오 분만 살짝 찌는 거군요. 알겠습니다. 혹시 강된장 말고 좀 더 간단한 양념장 같은 건 없을까요?
아, 간단하게 만들 수 있죠. 된장에다가 매실청 조금 넣으시고요. 깨소금 좀 솔솔 뿌려서 섞어주면 이게 새콤달콤하면서도 구수한 양념장이 금방 만들어져요. 찐 호박잎을 그냥 여기에 콕 찍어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.
어, 된장이랑 매실청, 깨소금. 네, 간단하고 맛있겠네요. 혹시 쌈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? 좀 특별하게 먹는 법 같은 거요?
그럼요. 이것도 참 맛있는데요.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탁탁 턴 호박잎을요. 먹기 좋게 좀 찢어가지고 고운 소금에 한 십 분 정도만 살짝 절였다가 물기를 꼭 짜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콩가루를 골고루 묻혀가지고요. 찜기에 넣고 한 칠 분 정도? 그 정도 쪄보세요. 어, 이게 아주 고소하고 부드러운 별미가 된답니다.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그 된장 양념장에 찍어 드시면 참 잘 어울려요. 어, 아니면 된장 풀어서 국으로 끓여 드셔도 좋고요.
콩가루 묻혀서 찌는 건 저도 처음 들어보네요. 와, 고소하니 어르신들 입맛에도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선생님, 호박잎은 여름 한철에만 딱 나오잖아요. 이걸 좀 오래 두고 먹으려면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?
네, 맞아요. 그럴 땐 살짝 데쳐서 찬물에 얼른 헹군 다음에 물기를 꼭 짜세요. 그리고 한 번 드실 만큼씩 나눠서 비닐이나 통에 잘 담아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됩니다. 아, 이때 중요한 게 물을 약간 넣어서 같이 얼리시면요. 나중에 해동해도 마르지 않고 촉촉하게 드실 수 있어요. 드실 때는 냉장실에서 천천히 자연 해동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
아, 물을 좀 넣어서 같이 얼리는 게 비법이군요.
이야, 좋은 정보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요. 이 호박잎 드실 때 혹시 주의할 점 같은 게 있다면 좀 알려주시겠어요?
네. 호박잎이 약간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평소에 몸이 좀 차갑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기보다는 조금씩 그리고 꼭 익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칼륨 성분이 많아서요. 콩팥 기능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드시기 전에 의사 선생님하고 먼저 상의를 하셔서 양을 조절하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.
네, 오늘 닥터 며느리 선생님 덕분에 이 흔한 여름철 호박잎을 더 건강하고 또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아주 많이 알게 됐습니다. 정말 유익했네요.
네, 그렇죠. 제철에 나는 음식이 우리 몸에는 정말 보약과 같다고 하잖아요. 올 여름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이 호박잎으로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 모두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
네, 오늘 알려주신 그 콩가루찜 저도 꼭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어머님, 아버님들도 호박잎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 즐기시길 바라면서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이렇게 주변의 흔한 식재료에도 좋은 점들이 참 많으니까요. 장 보실 때 또 어떤 제철 채소나 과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살펴보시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.